불안하다, 불안하다. 안 되겠다, 사마. 이거 돌개라, 돌개, 돌개.
아, 그렇게 하면 또 넘어가서 안 되고. 몇 분 남았어?
한, 이제 한 1분 지났다, 지금.
아니, 민이 왜 이리 안정스,
1분 지났
네, 계속해.
안정스럽게 잘하니? 아니, 너그 누님하고 이거 왜, 왜 이러니?
처음부터 시켜놨어. 연습하랬어.
아, 그랬구나. 처음 레슨할 때부터 시켜놓으니까.
어, 영철이 손 떨린다. 큰일 났다.
아이고, 이제, 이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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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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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, 여.
영철이 손 떨린다. 영철이 손 떨린다.
아, 내 같으면, 내 같으면 이런 말 해도 죽겠다, 내 같으면.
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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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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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라버 떨리게 봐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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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어, 손 떨린다, 지금. 어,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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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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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쌤, 와, 저 살리네, 저것이야.
아, 양보 안 돼, 양보 안 돼, 양보 안 돼, 야. 아니야.
어, 어. 어.
자, 30초 있다가 끊죠. 어, 계속? 야, 죽어야. 한 사람 죽으면은 최종 결승하겠습니다.
이야, 아니, 초심자 두 분이 너무 안정스럽네. 아, 윤쌤, 윤쌤.
지금 이제 지금 이제 팔이 팔이 좀 우리야.
팔이 우리야, 이제 막.
우리야 했건데.
아따, 우리 윤쌤 불안하다, 불안하다, 불안하다. 아이고, 영도체 그냥 확 밀어부숴, 그냥. 오지 마라, 순아. 아이. 에, 에, 와, 그리 붙었어, 와, 그리 붙었어, 와, 그리 붙었어,
자, 그만. 그만, 그만.
야!
자, 심판, 심판 어떻게 다시, 해. 아니.
와, 아니, 초심자 둘이가.
자, 최종 결승! 최종 결승!
야, 누님아 잘했다. 맞네, 맞네, 와. 시, 시작.
규민아, 뒤로 나온다.
둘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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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니, 신호올케 너무 싸우는 거 아니야. 그냥 뭐 대충 끝내, 대충. 어, 이 장난 아닌데, 이거. 장, 장난이야. 어, 어. 어. 야, 이게 연습을 처음 레슨할 때부터 시켜서 그렇구나. 와, 와, 잘린다. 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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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야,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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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어.
제일 초보가 제일 어렵다.
제일 초보가.
박수.